최신 샤오미 태블릿 레드미 패드 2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11인치 대형 디스플레이는 2560x1600의 선명한 해상도와 90Hz 주사율로 생생한 영상과 부드러운 터치를 제공하며 터치스크린과 자동 밝기 조절 기능으로 사용감이 뛰어납니다.
Artlist.io.
128GB의 넉넉한 내장 메모리와 9000mAh 배터리 용량으로 오랜 시간 활용 가능하며 가볍고 슬림한 두께 7.36mm와 510g의 무게로 휴대가 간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다양한 색상 옵션과 돌비 애트모스 오디오, 뛰어난 음질은 학습용, 업무용, 게이밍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어 사용자들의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사용자 만족도를 모두 갖춘 이 제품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